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감사, 실제 제목은 감사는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입니다. 근데 다 쓰니까 너무 길어서 감사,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선물, 이렇게 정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선교부에서 주관해서 나눠드린 책이 있는데 다 읽어보셨습니까? 아, 예. 책이 참 좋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오늘 Thanksgiving을 giving을 앞두고 찬양대에서 감사 노래를 불렀고요. 저도 여러분들이 읽으신 이 평생 감사의 이 책을 토대로 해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입니다. 천팔백육십 년 구월 미시간 호수에서 유람선이 침몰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배 타고 있던 많은 사람들이 물에 빠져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대학 수영선수인 스펜서가 있는 힘을 다해서 열일곱 명이나 되는 생명을 그가 구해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있은 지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토레이 목사님께서 엘에이에서 집회를 하며 그 오래전에 있었던 미시간 호수에서 침몰한 그 배 이야기를 말씀하시며 특별히 열일곱 명을, 열일곱 명의 생명을 건진 스펜서의 희생과 용기를 크게 칭찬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바로 그날 그 집회에 노인이 된 스펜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집회가 끝나고 난 후에 토레이와 이 스펜서가 만나서 여러 이야기를 나누다 목사님이 스펜서에게 물으셨습니다. 당시 당신이 구해준 열일곱 명의 사람들 중에 당신에게 감사의 표시를 한 분은 몇 분이나 됩니까? 스펜서가 웃으면서 답하길, 딱 한 사람이요. 딱 한 사람이요. 그것도 가장 어린 소녀가 감사를 했습니다. 그녀는 지금까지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감사의 카드와 작은 선물을 보내옵니다.
그렇습니다. 생명을 구해준 이에게 감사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감사를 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감사할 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은 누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에 보면 하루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는 길에 열 명의 문둥병자를 만나셨습니다. 당시 문둥병자들은 부정한 자들로 여겨졌기 때문에 옷을 찢고 머리를 밀고 그리고 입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외쳐야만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과 격리되어져 있었고요. 그리고 사람 대접받지 못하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 문둥병 환자들이 예수님에게 자기들을 고쳐주시기를 요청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제사장에게로 가서 몸을 보이라고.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라고 하신 것은 제사장이 그들을 진찰한 후에 몸이, 깨, 몸이 깨끗하면 정결 예식을 거친 후에 그들을 공동체로 다시 받아들이게 되기 때문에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열 명의 문둥병자들이 제사장에게 자기들의 몸을 보이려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는 중에, 가는 중에 보니까 자기들의 몸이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몸이 깨끗해지, 깨끗하게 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병 나은 것을 굉장히 기뻐하고요. 그리고 그 중에 한 사람만이 다른 길을 돌이켜서 예수님을 찾아와 예수님께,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 예수님께 감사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열 사람이 나음을 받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날 예수님에게 감사로 왔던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오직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만이 예수님을, 예수님께 감사하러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똑같은 은혜를 입었는데 어떻게 이리도 다른지 모르겠습니다. 아홉 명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께 돌아오지 않았고요. 딱 한 명의 사마리아인만 예수님께 찾아와서 감사를 드렸습니다. 저는 여기에 감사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 무시당하고 소외당했던 사람들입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 있던 사람들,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감사할 거라고는 하나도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한 걸음에 달려와 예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우리는 흔히 일에 실패하거나 경제적 형편이 어려울 때에 사업에 성공하고 잘 나가는 사람들이나 하나님께 감사하지, 나 같은 사람은 감사할 게 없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잘 되고 성공한 사람들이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 감사합니다. 부자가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겸손한 사람들이 감사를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감사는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에게 감사의 감명을 전해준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몇 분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나 가진 재물 없으나 그 노랫말을 쓴 송명희 시인에 대해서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뇌성마비로 생을 시작한 시인 송명희. 그녀는 육체의 자유를 누릴 수 없지만 신앙으로 마음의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녀가 몸으로 쓰는 한 구절 한 구절의 시는 따뜻한 희망의 빛으로 전해집니다. 그 주인공, 그 희망의 빛 송명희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시인 송명희 씨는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사백만 장애인들과 우리 모두에게 꿈과 희망과 용기를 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시를 읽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송명희 씨가 읽는 시는 여러분들이 못 알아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계신 송명희 씨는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자신의 시를 다 읽어갈 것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 나, 가진 재물 없어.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어. 난 남에게 있는 건강이 아니야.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난 남이 모든 것을 버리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걸 깨달았네.
예. 보시는 것처럼 송명희 시인은 한마디 하려고 해도 온 얼굴이 일그러져야 겨우 한마디 하는, 그도 그것도 정확하게 말하지 못하는 중증 장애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고백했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있지 않지만 하나님은 공평하시다고요. 하나님은 남이 보지 못한 것 내게 보게 하셨다고 그는 고백했습니다. 그의 고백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감동을 전하여 줬고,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헬렌 켈러. 그가 사흘만 볼 수 있다면이라고 하는 그런 글을 썼죠. 그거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날에는 눈을 뜨는 첫 순간 나를 이만큼 가르쳐준 인자한 설리번 선생님의 얼굴을 보겠다. 둘째 날에는 새벽에 면동이 트는 장면과 저녁에 보석 같은 밤하늘의 별을 보겠다. 그리고 셋째 날에는 출근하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오페라 하우스에서 음악을, 음상, 음악을 감상하고 반짝이는 네온사인을 본 후에 집에 돌아와 내가 눈을 감아야 할 마지막 순간에 나는 이 삼 일 동안만이라도 볼 수 있게 하여 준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기도를 드리고 영원히 암흑의 세계로 돌아가겠다. 또 소개해드릴 분은 지선아 사랑해라고 하는 그 책으로 유명한 이지선 씨 이야기입니다. 꽃다운 대학교 일 학년 때에 교통사고로 인하여 전신 화상을 입었습니다. 땀이 흘러 눈 속으로 들어가면서 왜 눈썹을 만드셨는지를 깨달았다고, 그 눈썹 하나도 얼마나 감사한 건지 이제서야 깨달았다고 말했던 이지선 씨. 손가락은 수술로 다 잘라내야 됐고, 그리고 그의 얼굴마저도 보는 것처럼 이렇게 흉측하게 변해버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간증을 했습니다. 제 몸에는 어디에도 쓸 수 없는 흉터뿐인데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누군가를 다시 살아가게 하는 용기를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셨습니다.
고통이 심할 때는 예수님께서 화상의 고통을 아실까 하고 물은 적도 있었습니다. 어느 고난주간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 묵상하고 기도하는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선아, 내가 느꼈던 살의 찢김과 찔림, 그 수치와 부끄러움, 그 공포와 두려움이 어떤 것인지 내가 다 알고 있다. 그 말씀으로 그동안의 고통과 눈물이 닦여졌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어떤 고통도 안아주시는 진짜 사랑과 위로가 있음을 깨닫게 되었다. 사고를 당한 후 그녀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았고 또 자신을 버린 것 같았다고 하지만 감사를 하면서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계신다는 것을 찾을 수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고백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를 거두어 들여서 하루를 살았던 것처럼 나도 그날 그날 찾은 감사로 하루하루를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는 정말 겸손한 사람, 마음이 가난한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성경의 인물 중에 최고의 감사 인물을 꼽으라고 하면 저는 다윗을 꼽습니다. 왜냐하면 감사의 기도, 감사의 기도가 가장 많은 사람이 바로 다윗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다윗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그가 감사할 일이 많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다윗은 차라리 그 복을 안 받을지라도 당하지 않았으면 더 좋을 심한 고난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어려서는 형들에게 시달리며 들판에서 양을 쳤고요. 왕위에 오르기까지 십 년 넘게, 십 년 넘게 가시밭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골리앗과의 싸움 후에 질투심이 사로잡혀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을 피해 아둘람 동굴과 또 시팡무지와 물, 그는 물론 그 이웃 나라에까지 피신하며 도망자, 도망자로 살아야만 했었습니다.
또 자신을 알아보는 사람을 만나면 실성한 사람을 흉내내서 겨우 생명을 부지할 만큼 그는 참으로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노년에는 압살롬의 반역으로 피난의 길을 가면서 사람들로부터 조롱과 배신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런 극심한 환경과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와 감사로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시편에 보면 그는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특별히 다윗이 사울을 피해 아둘람 동굴에 있을 때에 그 쓴 시들은요, 정말 최악의 순간에도 하나님께 드리는 주옥 같은 감사의 기도가 적혀 있습니다. 그 중에 몇 편의 시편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으로 그 궁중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내 마음에 합한 자라는 그 말을 들었던 다윗. 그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께 이렇게 감사를 드리는 생일을 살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오직 하나, 바로 겸손한 마음입니다. 겸손한 마음입니다. 왕이 된 후에도 이 다윗은 늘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에 보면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가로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이 무엇이관대 나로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왕이 되고 난 이후에도 그는 자신의 어렸을 때와 어렸을 때와 지난날에 십 년 넘던 그 모든 세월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까? 라고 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또 시편 백십육 편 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늘 하나님께 말해요. 하나님, 나는 주의 종입니다. 주의 여종의 아들 종입니다.
어머니가 종이니 그는 더 종이겠지요. 그는 자신을 하나님께 늘 그렇게 겸손하게 낮췄던 사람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오 절에 보면 나는 주의 종이오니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를 알게 하소서. 다윗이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그는 늘 하나님 앞에 자신을 겸손히 낮추는 생애를 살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늘 자신을 낮추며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생애를 살았더니 늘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감사의 기도를 드리던 다윗이 한 최고의 기도라고 저는 생각하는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의 말씀이 가슴에 와닿아요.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무엇으로 보답할꼬? 이 한마디는 진정 내 삶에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이 너무나 감사하와 어떻게 갚아야 할지 하나님께 감사의 눈물을 흘린 장면입니다. 다윗의 마음속에 어떻게 법궤를 모셔올 마음이 생각이 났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에서 비롯되어진 것입니다. 성전 건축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아끼지 아니한 다윗, 그가 어떻게 그렇게 하나도 아끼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제 저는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가 다윗처럼 무엇으로 보답할 거라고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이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생각하며 나 자신을 겸손히 낮추는 생애를 삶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다윗처럼 감사로 점철된 아름다운 생애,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내 마음에 합한 가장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